모아모아톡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동네 지킴이 KTN 지킴이 최은숙입니다. 제가 왜 지킴이라 그러냐면 여러분, 제가 여러분들에게 좋은 정보 무지하게 전해드리죠. 여러분들 갈 곳 다 알려드리죠. 정말 케이티엔처럼 열심히 커뮤니티를 위해서 음, 자화자찬 하면 또 혼날까봐 여기까지만, 그 뒷얘기는 여러분이 알아서 어쨌든 열심히 지키고 있는 최은숙입니다. 가을이 깊어가는 건 더 이상 얘기할 필요가 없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제가 요 가을이 되면서 행사가 좀 많아져서요. 여기저기 좀 다니기를 하게 됐었어요. 그리고 또 하나가 우리가 아는 것보다 교민사회에 굉장히 좋은 일을 하시는 분, 좋은 일을 하는 단체들이 있다는 걸 많이 발견하고 있는데요. 이거 하나 또 발견했어요. 제가 가는 곳마다 이분이 꼭 나타나세요. 이거 무슨 뭐 슈퍼맨도 아니고 짱가도 아니고 제가 가는 곳에 항상 나타나시는 분 오늘 함께 했습니다. 벌레 박사 썬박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벌레 박사 썬박입니다.
근데 이제 벌레 박사는 그냥 부르는 이름이고 회사 이름은 따로 있지 않으세요?
어, 저희가 얼마 전에 그 상표 등록을 했어요. 미국 특허청에.
어,
어, 과거에는 이제 Anteater Pest Control인데 한국의 분들께서 너무 어렵다 그러셔갖고 어, 저희가 항상 애칭으로 쓰던 벌레 박사를 예, 미국 전역에서 쓸 수 있게 상표 등록을 했습니다.
네네. 네네. 어. 우와, 그럼 이제 앞으로 함부로 다른 분들은 벌레 박사 못 쓰네요. 돈 내고 써야 되나요?
아, 글쎄요.
<laughs> 근데 굉장히 이름 잘 지으셨다고 제가 나올 때마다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될 수 있으면 분기별로 한 번씩 나오셔서 네. 이제 우리가 사실 집에 벌레 퇴치나 뭐 잔디 관리나가 분기별로 하는 게 다르거든요.
네, 맞습니다.
계절별로란 뜻이죠. 그래서 꼭 나오셔서 말씀해달라 하셔서 오늘 나오셨는데요. 이제 가을이 되면 우리의 걱정이 또 생기는 게 첫 번째 낙엽.
네. 아, 네, 맞습니다.
환장합니다. 보기만 좋습니다, 여러분. <laughs> 네, 다 깡깡 다 긁어야지, 치워야지.
네, 미국 집이 그래요. 네.
그거 태운다고 이 뒷마당에 불 딱 붙이시면 소방차 바로 옵니다.
네, 에이치오에서도 경고 들어오죠, 당연히. 네.
그러니까요. 그래서 이제 그런 문제들이 있는데 우리가 잔디를 관리하는 집들이 되게 많아요.
음, 네.
우리가 미국 집 좋은 게 그 잔디라서 착 새파란 잔디, 뭐 겨울 금잔디 하고 샀는데 네. 관리 장난 아닙니다, 여러분. 그래서 지금이 이제 무슨 비료를 주거나 이래서 내년을 준비할 수 있는 시기라고 들었는데 사실인가요?
음, 어, 네. 그, 지금 이제 잔디는요, 우리가 버뮤다 잔디를 많이 기르고 있어요.
금잔디.
그렇습니다.
네, 네.
근데 버뮤다가 이제 색깔이 요새 좀 금잔디가 변하고 있죠?
변화, 그렇죠. 지금 변하고 있어요.
네네. 근데 그게 죽는 게 아니에요. 얘는 이제 잠드는 겁니다.
네, 네.
우리가 <laughs> 네, 우리가 이제 영어로 dormant라고 그러거든요.
아, 겨울잠. 어, 네. 어.
그래서 어, 지금은 이제 어, 봄을 위해서 쉬는 시간이에요.
네. 뿌리는 살아있고, 네.
네네. 그렇기 때문에 그렇더라도 우리가 잔디에 영양분은 줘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어, 전문 그 lawn care company가 사용하는 것은 어, 또 새싹들이 자라나지 못하게, 그러니까 잡초들이 자라나지 못하게 pre-emergent라는 약을 뿌려요.
음. 네. 네. 어.
특히 이제 가루약으로 쉽게 뿌리는데요.
네.
그거를 지금 뿌려주셔야 되고, 보통 한 어, 삼 개월에 한 번씩, 지금 이제 십일월 되죠?
어. 네.
십일월, 그 다음에 이제 일월 달에 이렇게 한 번씩은 꼭 뿌려주셔야 돼요.
아, 그래서 봄에 나는 그 잡초들을 미리 방지하는 거네요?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pre, pre가 사전에, emergent은 뿅뿅뿅 올라온다는 뜻이죠.
어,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사전에 뿌리는 예, 잡초 제거제 플러스 예, 영양제가 거기 안에 들어있습니다.
네. 음. 영양제가 같이 들어있어요.
예,
어, 그럼 영양은 잡초한테 주는 게 아니라 잔디한테 주는 거고, 그걸 한 번 정도만 뿌려주면은 괜찮을까요?
그렇습니다. 예. 네, 한 삼 개월에 한 번씩 이렇게 뿌려주는 게 굉장히 필요하죠.
어, 어. 지금 난데없이 벌레 박사가 웬 잔디 얘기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얘기 드릴게요.
<laughs>
Lawn care 자격증도 있으세요. 맞죠?
네, 있는데 어, 그 비즈니스는 저희가 한 이 년 전에 했었어요. 근데 너무 일이 많아갖고 지금은 약간 좀 홀딩해오고 있고, 네, 그렇습니다.
네, 네. <laughs> 아니, 그 일 말고도 너무 많은 일을 하시니까.
아, 아닙니다. 별로 없습니다. <laughs>
<laughs> 아니, 제가 가는 곳마다 만나 뵙는다 그랬잖아요.
음.
사실 저는 가는 곳이 많지 않은 사람인데 굉장히 많은 곳 중에 저를 만나시는 거죠.
네.
정말, 정말 좋은 일 많이 하세요. 도네이션도 많이 하시고.
아, 별로 없어요.
그렇다고 전화하시면 안 돼요.
<laughs> 네.
<laughs> 필요한 곳에, 우리 교민사회 필요한 곳에 항상 짱가처럼 나타나세요.
아, 그래요?
짱가 아세요?
어, 어, 그럼요. 짱가.
짱가 뭔지 아세요?
뭐, 짱가, 짱가, 우리들의 짱가.
<laughs> 맞아요.
맞죠? 네.
그게 짱가 짱가가 중요한 게 아니라 첫 소절이 중요합니다.
<laughs>
어디선가 누군가의 무슨 일이 생기면
아. 짱짱짱짱짱짱. <laughs> 그죠?
엄청난 기운이 어디선가 누군가의 무슨 일이 생기면 나타난다.
아이고.
그래서 제가 썬박 선생님을 짱가라고 부르고 싶습니다, 여러분.
음, 아이고. 부끄럽습니다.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laughs> 자, 이제 오늘 정말 본격적인 벌레 얘기를 해야 되는데요.
네.
가을이 되고 겨울이 되면 그냥 상식적으로 날이 추워지니까 벌레가 따뜻한 집 안으로 올 것이다, 이런 생각 하거든요.
음흠. 네, 어, 지금 막 춥잖아요. 오늘도 좀 기온이 많이 떨어졌는데 저희가 춥듯이 이 벌레들, 어, 특히 그 이런 쥐나 이런 설치류들 집으로 이제 들어올 준비를 하고 있어요.
네, 아침에 많이 떨어졌죠. 네. 아, 쥐 매우 싫어합니다.
아마 들어왔을지도 모릅니다.
안 됩니다.
<laughs> 네.
<laughs> 어, 설치류라고 하면 쥐하고 또 다른 게 있나요?
어, 설치류는 우리가 보통 이제 그 이빨이 이제 날카롭게 생긴 그런 어, 동물들을 얘기하는데요.
네. 어,
그렇다고 해서 동물이라고 그러면 우리가 뭐 큰 짐승이 얘기하는 게 아니고 우리 집에 많이 들어올 수 있는 피해를 줄 수 있는 어, 다람쥐나 쥐들이지요.
다람쥐요?
네.
다람쥐가 우리한테 무슨 피해를 주죠?
어, 집 안에 들어가면은 거기서 생활을 하게 되죠.
다람쥐가요?
그럼요.
아, 다람쥐가 우리가 키우지 않아도 저절로 들어오나요?
어, <laughs> 네, 네. 네, 저절로 잘 들어오고 있고요.
어,
거기 이제 또 생활하면은 어, 먹이를 먹으면서 또 어, 그 똥을 놓고 또 오줌을 놓고 이렇게 이제 배변을 하지 않습니까?
어, 네네.
그게 굉장히 큰 바이러스 감염을 시켜요.
이야, 쥐는 옛날 한국에 살면 천장에 쥐가 다니는 소리도 들리고 뭐 쥐 오줌 자국이 있다 이런 기억이 나는데 다람쥐는 되게 의외네요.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네. 네, 다람쥐도 굉장히 어, 저희가 어, 집에 못 들어오게, 왜냐하면 이것도 어, attic으로 올라가잖아요.
음, 네,
그러면은 전선들을 갉아요.
네네.
그래서 어, 화재, 미국에서는 한 팔 퍼센트 이상의 집이나 빌딩의 화재의 원인이 이런 설치류에 의한 겁니다.
아, 네. 어, 그러니까 쥐도 될 수 있고 다람쥐도 다람쥐네, 쥐.
Rodent. 어, 네, 그렇죠. 네.
어, 그렇네요.
어, 미키마우스도 쥐죠.
그
<laughs> 네.
<laughs> 맞아요. 파슴이 또 되게 유, 그, 네.
아, possum도 예, 어떻게 잘 아시네요.
걔도 주머니 쥐잖아요.
예, possum은 좀 굉장히 커요. 이만한데 주머니쥐라 그래갖고 새끼들을요, 칸가루처럼 한 열, 열 마리씩 이렇게 달고 다녀요.
무섭게 생겼어요. 몸에다가.
예, 예, 예.
맞아요.
그게 이제 possum이 어, 조지아에 의외로 많습니다.
아니, possum이 그 <clears throat> basement에는 모르겠고 그 크롤 스페이스 안에 들어온다는 걸 제가 알고 있어요.
네. 뭐 들어올 수 있는 데는 다 들어와요. 사람이 사는 데는 다 들어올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쥐나 다람쥐는 적어도 공격적이진 않잖아요. 사람이 들어가면. 근데 <clears throat> possum은 <clears throat> 아이고 죄송해요. 흥분했어요, 여러분.
어, 네. <laughs> 아, 쥐가 공격적인 거 못 보셨군요.
공격적이더라고요. 음, 쥐는 아니 그러니까 구석으로 몰리기 전에는
어, 네. 굉장히 우리가 지금 말씀하신 쥐는 이런 생쥐, 마우스고요.
미키마우스. 네.
아, 근데 저희가 보통 많이 현장에서 컨트롤하는 거는 어, 쥐들이 굉장히 커요.
네. Rat.
그, 그 rat인데, 아, 예, 맞습니다. 그 rat도 이, 어, Norway rat이나 그다음에 이제 어, 시궁창쥐 이런 게 있는데, 예, 어, 굉장히 크고 포악해요.
어. 어, 시궁창쥐. 어.
그래서 저희가 현장에 가면은 굉장히 그 이빨을 드러낼 정도로 얘네들이 어, 공격성을 보이고 있, 있습니다.
네. 쥐에 물리면 흑사병 걸리지 않나요?
네, 흑사병은 굉장히 어, 아시다시피 십사 세기에 유럽인의 거의 뭐 반 이상을 사망케 했고 이억 명이나 그 피해를 봐서 사망했어요.
네, 음, 네. 네. 네, 네.
그 정도로 어, 흑사병 굉장히 조심해야 되죠.
자, 그러면 어쨌든 쥐는 얘기했는데, 자, 쥐가 가을에 집으로 들어오려고 합니다, 여러분.
네.
다람쥐도 들어오려고 하고, 주머니쥐, 이름은 귀엽지만 매우 포악하게 생겼어요.
<laughs> 네.
<laughs> 이름만 귀여워, 그죠?
네, 네.
그 possum이라고 부르는 애인데요. 걔네들이 그래 집에 들어오면 어떡하라고요? 그냥 벌레 박사님 이거 해야 되나요? <laughs>
<laughs> 어, 저희가 이제 그, 어, 내부적으로 그러니까 집을 정리를 잘 하시면은 어, 이런 그 쥐 문제들은 많이 막을 수 있어요.
네. 네.
아마 우리 사장님도 집이 한 몇 년 되셨나요?
저는 사실 카운트를 잘 안 해봤지만 천구백구십칠 년?
어, 어우, 집이 굉장히 저기 어, 오래됐네요.
저보단 젊어요.
네.
<laughs>
어, 저희가 그 화면에 예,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한 십 년 정도 되면요, 지붕 밑에도 이렇게 어, 워터 데미지 때문에 구멍이 생기기 시작하고, 그 다음에 지붕에 저렇게 어, 훼손이 되죠.
네. 어머나. 어, 네. 네네.
그래서 그 틈을 타서 어, 각종 어, 다람쥐나 쥐들이 들어갈 수 있어요.
음. 여기에는 지금 다람쥐가 들어가는 것처럼 보이는데 저는 사실 아.
예, 이 마지막 그림은 또 쥐 구멍이죠. 쥐가 구멍에 얼굴을 쏙 내밀고 있기 때문에 이런 틈을 막아주는 거는 어, 일반 어, 개인들도 다 하실 수 있잖아요.
어.
그죠?
네.
네, 그래서 그 굉장히 중요합니다.
근데 틈이 있는지 없는지를 모르는 게 문제거든요. 사실 신경을 안 쓰고 사는 게 문제인 거죠.
아, 네, 그거는 어, 아마 어, 우리 애들이 같이 있으면은 아빠 엄마 뭔가 저기 우당탕탕 하는 것도 들리고, 예, 그 다음에 그 뭐 먹이 같은 것도 음식물을 먹으러 attic에서 다이닝 룸으로 내려올 수도 있잖아요.
소리가 들린다.
그럼 뭐가 포장 같은 게 터져 있거나 그렇게 예, 느낄 수 있죠.
어. 지금 말씀하시는 것 중에 그 덕트에서 이상한 소리가 난다라는 거, 그거인 것 같아요.
맞아요. 네, 덕트도 있고 뭐 우당탕탕 뭐 운동회 하듯이 지금 굉장히 많이 예, 움직이고 있는 예, 시즌이기 때문에요.
어. 네네네. 네네네. 음.
또 보면은 어, 나무 가지들도 이렇게 지붕 쪽으로 어, hang over 된 경우, 쳐져 있는 경우 분명히 예, 그 나무를 타고 예, 올라옵니다.
음. 네. 많죠. 네. 자, 이제 집에서 소리가 나거나 아니면은 어, 저 과자를 뜯은 적이 없는데 뜯어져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이거는 쥐나 다람쥐가 집에 invade, 지금 우리 집에 <laughs> 침략하고, 침략해 있다라고 생각한다는 얘기인데요.
네, 예.
자, 이제 발견했어. 그러면 어떻게 할지 잠시 쉬고 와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모아모아톡, 오늘은 벌레 박사 썬박 선생님 모셨습니다. 자, 집에 날씨가 추워지면서 이제 집 안으로 뭐 쥐나 다람쥐가 들어올 수 있다. 들어왔어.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걸 얘기해 주셔야 되거든요.
아, 그렇군요.
네.
어, 그 전에 우리가 그 해결할 방법 중에 어, 쉽게 하실 수 있는 거 청결 굉장히 중요하고요.
네. 네. 네.
그 다음에 어, 의외로 보면은 우리가 쓰레기차가 오잖아요.
네.
그래서 뚜껑도 열려 있잖아요.
네, 네. 네.
그 틈을 타갖고 걔네들이 들어가서 먹이를 먹을 수 있어요.
어.
아이큐가 칠십이 됩니다.
누가요?
이 어, 쥐나 다람쥐가요. 그래서 그 우리를 우리를 이렇게 엿보고 있어요.
언제부터요? <laughs>
걔네들이 항상.
어, 참, 그렇게 머리가 좋아.
<laughs> 걔네가 걔네가 주인 같아요. 그 어떨 때는. 네.
아.
예, 그다음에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 가지치기 하는 거 쥐들이 올라가니까 예, 예, 굉장히 그 중요하죠.
아, 집으로 이렇게 있는 나뭇가지를. 아. 그럼 근데 이제 일단 발견해서 좀 늦은 경향이 있잖아요.
네.
집에 들어와 있으면.
아, 네.
그러면은 연락드리면 와서 다 잡아주시나요?
예, 뭐 벌레 박사가 이제 쌩하고 이제 <laughs> 가는데 어, 저희가 이제 준비를 많이 해요.
<laughs> 네네.
어, 왜냐면 현장 가면은 어, 이 그림처럼 그 inspection을 다 합니다.
네. 네.
예, attic이나 집 전체를 사다리도 타면서 그 지붕까지 다 보고 있고요.
어. 네네. 네네.
예, 그래서 만약에 아, 어디에 이런 저희가 또 똥을 봐요. 똥이 어디 떨어져 있는지, 예, 과연 그 똥이 또 뭐 말라 있는지 촉촉한지 그런 여러 가지, 그다음에 똥의 크기로서 큰 진지 작은 진지 <laughs> 이거를 또 그러니까 벌레 박사가 사실 별거 다 예, 날리지가 많아야 되고요.
아, 네네. 어. 그러네요. <laughs> 어.
그래서 라이센스 잡 같아요, 이게. 예, 예.
어. 그러니까 라이센스 없는 분이 하면 사실 그런 거 구분하기도 어렵고.
네. 그거 시험에 꼭 나와요. 똥 크기.
아, 저, 저.
<laughs> 참고로 알려드립니다.
<laughs> 몇 밀이냐, 이렇게요?
<laughs> 예, 예.
<laughs> 어.
그래서 요새는 음, 그 쥐 잡는 게 굉장히 이게 조심스러워요.
네.
왜냐면은 이 독성이 강하기 때문에요.
네. 어, 독이 있어요?
어, 네네.
물리면?
아니요. 저기 이런 어, 쥐를 잡거나 하는 약들이 독성이 강하기 때문에 에, 요새는 어, 이런 통에다가 런치박스 같이 생겼죠.
네. 아, 약들이.
이런 통에다 약을 놓게만 돼 있어요.
아, 밀봉돼 있는 상태로만 가지고 다니는 거네요?
네, 왜냐, 네, 맞습니다. 에, 왜냐하면 이게 혹시 어, 어린애들이나 또는 다른 어, 보호를 해야 되는 동물들이 그거를 먹을 수 있기 때문에 미국은 굉장히 철저히 관리를 하고 저희가 쥐 컨트롤 서비스를 나가면 그 자료는 이 년 동안 정부의 감사를 받게 돼 있기 때문에 어, 저희도 안전을 기준, 아주 기본으로 하고 그다음에 효율적으로 어, 퇴치하도록 노력을 합니다.
어. 음. 어. 쥐약이 사실 극약이에요, 여러분. 제 기억에 어렸을 때 시골에서 쥐약 먹고 죽은 개도 있었고요.
음, 네.
또 이제 그 쥐약이 막 이렇게 약국에서 살 수가 있었단 말이에요.
음, 맞아요.
그래서 심지어 극단적인 선택을 할 때 쥐약 먹고 하시는 분도 있었고, 그러니까 저 쥐약을 아무나 취급해서도 안 되고 아무데나 놓아서도 안 된다는 건 확실한 것 같아요.
네. 네, 맞습니다.
음,
아, 그다음에 이런 어, 쥐뿐만 아니고 다람쥐는 또 미국에서 보호종으로 넘어가요.
네.
그래서 Natural Resources Department에서 어, 이런 다람쥐는 저희가 어, 해를 끼치면 안 되게 돼 있습니다.
아, 네. 어머나, 그럼 어떻게 집에 들어왔는데요?
네, 그러면 저희가 잡아서 예, 멀리 떨어진 곳에 놔서 다시 집에 돌아오지 못하게 하는 게 법이에요.
아, 이거 굉장히 어려운 문제인데요.
<laughs> 어렵습니다. 예.
아, 다람쥐하고 숨바꼭질을 하셔야 되네요.
네, 굉장히 그래서 이 다, 다람쥐 컨트롤할 때는 어, 법적 규제를 잘 따르지 않으면은 예, 굉장히 저희도 예, 예, 조심해야 돼요.
아, 어, 저렇게 나무에 다람쥐가 많은 이유가 보호하기 때문이네요.
네, 그렇습니다.
생각도 못했어요, 여러분. 다람쥐가 보호종이랍니다. 함부로 잡지 마시고요.
<laughs>
<laughs> 그리고 집에 들어온 다람쥐도 죽이지 않고 몰아내야 된다고 지금 말씀을 하시네요.
네, 혹은 잡아서 어, 트랩에다가 잡아서 예, 먼 곳에다 놔줘야 되는 네, 그런 규정이 있습니다.
아, 음, 네, 네. 어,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지 못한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게 license job이다라고 지금 말씀을 하세요.
네,
지금 이제 언뜻 home inspection이다. 그래서 inspection을 나가서 이걸 다 inspect하고 처리를 한다고 하셨는데요.
네,
제가 이제 home inspection 하면 대부분은 어, 이거 집 사서 계약하기 전에 하는 일인데 라는 생각을 하거든요. 저 home inspection도 하시잖아요. 그 집 매매할 때 하는.
예, 물론입니다. 예, 예, 예.
근데 우리가 이제 한국에서 온 지 얼마 안 되고 이런 분들이 특별히 home inspection이 뭔지 왜 하는지 궁금해 하거든요.
네. 아. 네. 어, 한국에서는 우리가 home inspection이라는 이런 집 매매 절차가 전혀 없었잖아요.
못 들어봤어요.
예, 근데 저도 미국에 오니까는 어, home inspection을 하고 집을 사야 돼 이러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어, 십 한 육 년 전에 home inspection을 하고 집을 샀습니다.
어, 네.
네. 근데 예, 예.
그땐 본인이 하신 게 아니고요? 아, <laughs> 네.
<laughs> 그러면서 느꼈던 게 아, 이건 내가 해야겠다.
네.
아, 이 정도의 퀄리티가 나오면은 예, 그래서 이제 정식 라이센스를 따고 마찬가지로 그 비즈니스를 한 지 한 십오 년 됐습니다.
음, 네. 네. 어, 근데 home inspection을 왜 해야 돼요?
네, home inspection은요, 어, 우리가 집 매매하기 전에 라이센스를 소지한 전문가가 어, 집에 나와서 주택 상태를 항목별로 점검해 주는 일이에요.
네. 어, 그러니까 이 집이 이제 문제가 없는가, 이 가치가 있는가를 그러면은 점검해 주시는 건가요?
네, 어, 그냥 functional하게 어떤 기능적으로 뭐가 작동을 해야 되는데 에어컨이 해- 작동해야 되는데 작동 안 해요.
아, 네.
어, dishwasher를 작동하는데 어, 이상하게 물이 줄줄 흘러요.
음,
이런 거는 저희가 다 어, defect로 해서 레포트를 어, 바이어한테 해드리죠.
음.
그러면은 셀러 입장에서는 그걸 고쳐준다든지 아니면 그거에 대한 어, 보상을 예, 하게 되죠.
어, 굉장히 지금 디테일하잖아요. 뭐, 음, 지금 dishwasher도 뭐 한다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네. 네, 네.
그러니까 바이어 입장에서는 무조건 해야 되네요.
어, 이 비용도 그렇게 비싸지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요.
네, 네.
꼭 하시, 대부분의 요즘은 하세요.
음,
하시고, 왜냐하면 우리가 집을, 어, 부동산 전문인들하고 볼 때는 조금 기분이 하이퍼가 되잖아요. 그래서, 예, 예, 어떤 하자보다는 지- 좋은 것만 보시는데, 저희 inspector 입장에서는 저희가 한 삼백 가지를 체크를 하거든요.
그쵸. 막 집을 산다는 그 생각에. 어, 음, 우와.
예, 그러니까 지붕부터 뭐 그 집의 구조, 그다음에 파운데이션, 토대까지 다 보니까는 어, 저희는 그 그게 제대로 돼 있는지 코드에 맞춰서 집이 지어졌는지 관리가 됐는지를 다 보기 때문에 어, 굉장히 디테일한 면까지 전문가 눈으로 보게 됩니다.
오, 음. 지금 이제 화면에 잠깐 뭐 이 굉장히 여러 군데를 보신다. Ground, structure, roof, exterior 막 나오는데요.
네.
말 그대로 머리부터 발끝까지.
네, 그렇습니다. 예, 예.
아,
지붕부터 어, 히팅 에어컨, plumbing, 전기, electrical, 그다음에 밖에 어떤 siding 문제들, 예, 그다음에 집에 물이 새는지 굉장히 또 중요한 문제거든요.
음, 네, 음, 네,
그래서 집에 크랙들이 많이 있어갖고 지반이 가라앉았는지 아주 토탈 다 보게 되죠.
어, 어. 지금은 사실 우리 미국식으로 말하면 이사 시즌이 아니라서 뭐 집을 그렇게 많이 이 거래하는 때가 아니에요. 하지만 집을 거래할 땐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특별히 신경 써야 될 부분.
네. 어, 사실 어, 집 매매 저희가 이제 계약이 된 다음에 현장에 도착하면은 어, 그 굉장히 많은 에, 문제가 있는 경우가 있어요. 이, 어, 새 집이더라도요.
네, 네. 네, 네.
새 집이더라도 새집 inspection도 굉장히 많이 하거든요.
네, 네.
어, 그렇기 때문에 어, 일단 그 바이어 입장에서 seller한테 서류를 받는 것들이 있어요. 그 중에 seller disclosure statement라는 게 있습니다.
네, 네. 네, 네.
이 집이 어떤 하자가 있었는지를 집을 파는 사람 입장에서는 바이어한테 알려줄 의무가 있어요.
네, 네, 네.
근데 그게 없다든지 렌트 준 집이라든지 이러면은 사실 그 자료를 받기 어렵거든요.
음.
그래서 그런 집들은 더욱이나 꼼꼼히 inspection 절차를 밟으셔야 됩니다.
음. 어. 어. 근데 지금 화면에 보이는 걸 보면은 특별히 termite 그건 뭐 얘기할 필요가 없어요.
네.
그죠? 근데 곰팡이 mold도 지금 보라고 하시고 지난번에 와서 헬멧까지 쓰시면서 설명하신 라돈가스 귀넷이 굉장히 위험한 지역 중에 하나다.
아, 곰팡이도 예, 문제가 많죠. 예.
많이 라돈이 나오는 그 얘기 하셨거든요.
음, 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그것까지 라돈가스 검사는 또 돈을 따로 내야 되나요? 아니면 아,
네, 그거는 이제 optional이고 보통 어, 이틀간을 해요. 현장에서.
어, 이틀이나 해요?
네, 이틀간 하고 어, 시간별로 데이터를 아, 추출해 갖고 어, 그 결과를 이제 드리게 되거든요.
어.
그 다음에 모든 장비는 이피에이에서 검증된 자료만을 써야 됩니다.
네네. 네네. 음.
왜냐하면 어, 잘못하면 소송에 걸릴 수 있잖아요. 수치를 잘못 재갖고 그런 것 때문에 에, 그거에 관련된 라이센스도 갖고 있어야 되고 그거에 대한 또 보험도 있어야 되고.
그렇지. 그렇지. 네. 음.
그래서 미국 친구들이 이제 inspection을 제가 가면은 credential을 달라 그래요. creden license credential, 그 아까 말했듯이 어떤 라이센스를 갖고 있는지 어떤 협회에 register가 돼 있는지 그 관련 보험이라든지 모든 걸 대야지만 비로소 현장에서 예, home inspection을 스타트할 수 있습니다.
어. 어. 이야, 지금 얘기를 하다가 갑자기 궁금한 게 생겼어요. 아마 시청자 여러분들도 비슷하게 생각하실 것 같은데 몇 개의 라이센스를 <laughs> 갖고 계세요? 일단 home inspection.
아, 예, 근데 home inspection 하다 보면 집에 히터도 있고 에어컨도 있잖아요.
네.
그래서 이게 너무 저기 어, 많아요. 그래서 에라 모르겠다고 에어컨 라이센스도 예, 작년에 땄고요. <laughs> 아, radon 있고 뭐 mold mold는 이게 certificate이 많아요.
<laughs> 라돈가스 갖고 계시잖아요. 네.
뭐 한 몇 시간 클래스에서 공부하고 주는 건데 저는 어, 조지아 주정부의 라이센스를 갖고 있어요.
어.
그건 조금 좀 차원이 또 틀리죠.
이야. 네. 네.
예.
그 termite도 라이센스 필요한가요?
아, 그거는 아주 기본이죠. 도,
Termite. 아까 잔디도 갖고 계시다고 그랬잖아요.
아, lawn care license 또 좀 틀리죠.
<laughs>
<laughs> 예, 그것도 갖고 있어요.
이야, 아니, 그러니까 이 집을 inspection 한다는 게 사실은 total care, total care라는 생각이 드네요.
예. 음,
그러니까 이 집에 대한 모든 것. 그래서 그 모든 것을 하나하나 정복하시듯이 지금 라이센스를 다 따셔서 일을 하고 계시네요.
네. 특히 그 이런 inspector, home inspector는요, 굉장히 어, 집을 파시는 분이 미국 친구들일 수도 있잖아요.
이야,
그래서 우리가 쓴 배웠던 그런 영어하고는 또 굉장히 틀리더라고요.
맞아요. 어, 어, 네,
현장에서 쓰는 영어 그런 것들은 굉장히 전문가적인 영어를 써야 되기 때문에 용어들을 그런 terminology를 써야 되기 때문에 레포트를 한번 현장에서는 한 두 시간 걸리지만 오피스 와서는 한 네 시간 정도를 사진 작업부터 다 해서 어, 상대방이 봤을 때 어설프지 않은 것, 전문가로서의 그 레포트를 드려야 돼요.
네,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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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렇기 때문에 그런 점이 뭐 상당히 좀 어렵죠.
어.
네.
자, 오늘 우리 벌레 박사, 썬박 선생님과 이야기를 나눴는데요. 사실 굉장히 전문적이시고 또 전문적이기 위해서 노력을 끊임없이 하시는 분입니다. 어, 제가 여러 곳에 다니면서 만나 뵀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여러분, 그만큼 좋은 일도 많이 하시고요. 그 교민사회에서 꼭 해야 되는 일을 찾아서 하시는 그런 분이세요. 어, 특별히 집에 문제가 있으시고 쥐, 다람쥐 이런 애들의 <laughs> 소리가 들리시면 꼭 벌레 박사로 연락해 주시길 바라고요. 오늘 나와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시청해 주신 시청자 여러분 감사드리고요. 좋은 시간 보내세요. 안녕히 계세요.